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흥미로운 자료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러 분야 전문가들이 딱 당신만을 위해서 핵심 정보만 요약해드리는 그런 브리핑 시간. 네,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 전 세계의 돈의 흐름이 좀 바뀌는 이야기부터요. 너무 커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어떤 거대 은행 이야기, 또 주식 투자할 때 우리가 잘못 생각하기 쉬운 것들 있잖아요. 그런 함정들. 그리고 미국 정치 시스템에 대한 좀 근본적인 논쟁까지. 네 가지 주제인데요. 이게 언뜻 보면 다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다 연결돼 있거든요. 돈과 권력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그걸 보여주는 거죠. 경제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요. 개발도상국으로 가는 해외 송금액이 줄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외국 나가서 일하는 가족이 고향에 보내주던 생활비가 갑자기 줄어든 셈이죠. 이거 받는 나라 입장에서는 정말 큰일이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타격이 크죠. 특히 그 미국의 이민 정책이 좀 엄격해진 영향이 있어요.
아, 정책 때문에요?
네. 미국 안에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혹시 추방될까 봐 좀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은행처럼 딱 기록 남는 공식적인 방법으로 돈 보내는 걸 좀 꺼리게 된 거죠.
그렇군요. 기록이 남으니까.
네. 특히 멕시코나 인도 같은 나라들은 가족들이 외국에서 보내주는 돈에 많이 의존하거든요.
네, 그렇죠.
이런 나라들은 진짜 경제 전체가 흔들릴 수 있어요. 당장 달러 같은 외화가 부족해지면 자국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그러니까 환율은 오르고 또 수입 물가가 비싸지니까 물가도 오르고 이런 악순환이죠.
악순환이네요, 정말.
실제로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송금액 줄어들 다음에 IMF의 구제금융을 받기도 했어요.
아, 그런 사례도 있었군요. 근데 이게 공식적인 돈줄이 좀 막히니까 다른 길이 또 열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게 뭐 비공식 현금 전달이나 요즘 많이 얘기하는 암호화폐 이용이 늘고 있더고요.
네, 맞아요. 암호화폐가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거죠.
근데 암호화폐는 좀 불안하지 않나요? 가격 변동도 크고.
맞습니다. 가격 변동성이 크다는 단점, 그 위험은 분명 있죠. 근데 이제 은행 안 거치고 국경 넘어서 돈을 보낼 수 있고 또 빠르고 수수료도 상대적으로 싸고요.
아, 장점도 있군요.
네. 그리고 정부 추적을 피하기 좀 용이하다는 점. 이런 것 때문에 이용이 늘고 있는 거예요. 기존 금융 시스템의 어떤 빈틈, 그걸 파고드는 새로운 자금 이동 통로로 좀 주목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이 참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도 가네요.
다음 이야기도 돈 얘기인데 스위스 최대 은행이죠. UBS. 스위스 정부가 UBS한테 너네 비상금 훨씬 더 많이 쌓아놔라 이렇게 요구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그 대마불사, 영어로는 too big to fail 문제예요.
대마불사. 너무 커서 망하게 둘 수 없다 이거죠.
그렇죠. 은행이 너무 커져버리면 만약에 망했을 때 나라 경제 전체가 위험해지는 그런 상황인 거죠. 마치 그 젠가 게임 생각하시면 쉬워요.
젠가요? 아하.
네. 아주 큰 블록 하나 잘못 빼면 테이블 전체가 그냥 와르르 무너지잖아요. 그런 거죠. UBS 자산 규모가 스위스 전체 경제 규모, 그러니까 GDP의 2배나 돼요.
네. 2배요? 와, 엄청나네요.
네. 그러니까 스위스 정부 입장에서는 작년에 그 크레딧 스위스 사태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그런 사태 또 반복되면 안 되니까 미리 UBS한테 훨씬 더 두둑한 안전 쿠션, 그러니까 추가 자본을 쌓아놓으라고 압박하는 거죠.
이게 단순히 그냥 한 은행의 문제가 아니군요. 스위스 경제 전체의 안정성 문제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비단 스위스만의 문제는 아닐 수 있어요. 유럽의 다른 큰 은행들도 비슷한 규제 압박을 받을 수 있거든요.
아, 다른 나라들도요?
네, 특히 자기 나라 경제 규모에 비해서 은행 규모가 막 큰 나라들 있잖아요. 그런 데는 더 신경 쓸 수밖에 없겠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은행의 덩치만 볼 게 아니라 그 은행이 속한 나라의 경제력까지 같이 봐야 하는 뭐 그런 새로운 관점이 좀 필요해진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큰 은행이라고 좋은 게 아닐 수도 있겠네요. 다음 주제도 우리가 흔히 갖는 생각의 함정을 지적하는 것 같아요. 주식 투자 이야기인데요.
네.
네. 보통 PER이니 PBR이니 하는 지표들 낮으면 어, 이거 싸다. 좋은 주식, 가치주. 또 높으면 와, 이거 잘 나가겠네. 성장주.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그게 착각일 수 있다. 이런 지적이네요.
맞아요. PER, PBR은 그냥 뭐랄까, 주가가 회사 이익이나 자산에 비해서 지금 싼 편이냐 아니면 비싼 편이냐 이걸 보여주는 딱 가격표 같은 거예요.
아, 가격표요?
네, 마치 서점에서 책 표지에 붙은 가격표만 보고 어, 싸네? 그럼 좋은 책이겠지. 와, 비싸네. 베스트셀러인가 봐. 이렇게 단정 짓는 거랑 좀 비슷해요.
아, 그러네요. 내용이랑 상관없이 가격만 보고 판단하는.
그렇죠. 싸다고 무조건 좋은 책 아니고 비싸다고 무조건 잘 팔리는 책 아닌 것처럼요.
그럼 가격표만 보고 샀다가 재미없는 책 고르듯이 그냥 싸다고 샀는데 주가는 계속 안 오르고 오히려 더 떨어지는 그런 가치 함정, value trap에 빠질 수도 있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저평가에는 다 이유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진짜 가치주는 뭐고 성장주는 뭐냐 이걸 구분해야 하는데요.
네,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요?
진정한 가치주는 단순히 싼 주식이 아니에요.
그 기업이 가진 진짜 실력, 뭐 미래 수익 창출 능력 같은 내재 가치에 비해서 현재 주가가 낮은 주식을 말하는 거죠. 왜 싼지 따져봐야 해요.
내재 가치.
반대로 성장주는 그냥 비싼 주식이 아니라 미래의 이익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 거다, 이런 기대감이 합리적으로 반영된 주식인 거죠. 근데 가끔 이익이 줄어도 PER이 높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건 성장이 아니죠.
아, 그렇네요. 중요한 건 숫자 너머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기업의 본질, 뭐 사업 내용이나 경쟁력, 미래 전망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야죠.
네, 숫자만 볼 게 아니라 그 너머를 봐야 한다. 명심해야겠네요. 자, 마지막 주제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정치 이야기인데요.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주장한다는 단일 행정부 이론, 이게 뭔가요? 대통령의 행정부 모든 권한을 다 가져야 한다? 이런 건가요?
네, 그 미국 헌법 조항 중에 행정권은 대통령에게 속한다는 구절이 있어요. 이걸 아주 강하게, 어쩌면 좀 극단적으로 해석하는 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헌법 해석에 따른 거군요.
네, 이 이론에 따르면 대통령이 행정부 전체를 완전하게 통제해야 하고 더 나아가서 의회나 사법부의 결정보다 대통령의 의지가 더 우선시될 수 있다. 이렇게까지 볼 여지가 생기는 거죠.
굉장히 강력한 권한인데요. 그렇죠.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에 보면 의회 승인 없이 행정명령을 막 남발한다거나 사법부 판결에 대해 공개적으로 막 불만을 드러내고 압박하는 듯한 모습들, 이런 것들이 이 이론과 좀 연결될 수 있어요. 마치 회사 사장이 모든 걸 혼자 다 결정하고 지시하는 그런 원맨 경영처럼 국가를 운영하려는 시도, 이렇게 비춰질 수도 있는 거죠.
원맨 경영이요. 근데 당연히 반대 의견도 엄청 하겠는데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게 가능한가요?
네, 당연히 비판이 거셉니다. 비판하는 쪽에서는 이게 민주주의의 정말 핵심 원칙 중 하나인 삼권 분립, 그러니까 권력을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나눠 갖고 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이루는 이 시스템 자체를 훼손한다고 지적하는 거죠.
그렇죠. 견제와 균형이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단일 행정부 이론의 원래 취지는 뭐 행정부의 효율성을 높이자 이런 거였지, 대통령한테 무슨 법 위에 군림하는 듯한 초법적인 권한을 주자는 건 아니었다는 반론이에요. 특히 사법부의 독립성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 이런 건 민주주의의 근간 자체를 흔들 수 있다는 아주 심각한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문제네요. 오늘 저희는 해외 송금 방식 변화에서 시작해서요. 거대 은행의 위험관리 문제, 또 우리가 쉽게 오해하는 투자 상식, 그리고 미국 정치 시스템의 핵심 논쟁까지. 와, 정말 다양한 영역을 넘나들면서 중요한 흐름들을 짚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결국은 다 세상의 돈과 권력이 어떻게 움직이고 그게 또 우리 삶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걸 보여주는 중요한 실마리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오늘 쭉 살펴본 이야기들처럼 경제, 금융, 기술, 정치 이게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정말 긴밀하게 영향을 주고받거든요.
그렇죠.
앞으로 이 연결고리들 속에서 또 어떤 변화들이 나타날까요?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앞으로 무엇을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할지 네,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